안녕하세요. BBS 뉴스 인사드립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어제 학교에서는 체육대회가 열렸는데요. 더운 날씨 속에서 열심히 뛰어주신 선생님과 학생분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저희 2학년들이 캐나다 이동 수업을 다녀왔는데요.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를 직접 보고 느낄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BBS에서 촬영한 캐나다의 생생한 현장을 지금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않게 되는 그러한 눈의 씨앗들이 우리에게 입혀지는 것입니다.
I tried to find another way. I thought it would be faster way, but it's so wrong now. I realize there's no other way. There's no
아, 좋은데요?
wonder when the stars go down.
아, 어떻게 좋아요?
좋아요. 다람쥐의 방.
아, 이따 찍을게요. 아, 이따 찍는다고요. 아, 이따 찍을게요. 아, 이따 찍을게요. 이 근처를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다시 한번 알았으면 좋겠어요.
He became for me to know He reigns forevermore. Jesus, Son of God, Jesus, one and only Jesus. He is the way to salvation. He's the
좋아요. 아주 좋아요.
짤.
공룡이 너무 신기해요.
뭔가 지금 공룡 왔는데
설명을 들으니까 더 이렇게 이해가 잘 되네요. 옛날에는 좀 이렇게 막 창조론 잘 못 믿었었는데요. 이제는 막 잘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재밌어요. 우와.
물 맛이 어떠세요? 큐.
준비 쓸데없는 짓 많이 하네. 아, 내가 하려고.
Natural water.
큐. 지금 물 맛이 어떠세요?
최고예요.
For me to know He reigns forevermore. Jesus, Son of God, Jesus, one and only Jesus. He is the way to
지난 6월 15일 매우 경사스러운 일이 있었는데요. 바로 최요한 선생님과 정지영 선생님의 결혼식입니다. 축복과 사랑이 가득한 결혼식 영상 지금 함께 보시죠.
박수!
군가 준비! 군가 시작! 왼발, 왼발, 왼발. 군가는 멋진 사나이. 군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멋진 사나이! 광고 많지만 누가 바로 그가 최요한 멋진 최요한.
Jesus.
정말 축하드립니다. 선생님의 가정이 주님 안에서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7월 7일은 Double Seven Day입니다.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 하셨던 예수님처럼 서로의 잘못을 품어줄 수 있는 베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되는 무더위에 에어컨 스위치로 가는 손가락의 본능을 억제하기가 정말 힘든데요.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심각한 전력난에 시달리고 있는 만큼 가능한 부채와 선풍기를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BS 뉴스 송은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